이번 사연은 장남에게 재산 몰아주고 도리는 차남 보고 하라는 시댁을 뒤집어 엎고 손절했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결혼 10년차 아이 하나 키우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아주버님과 형님에게 심한 막말을 쏟아부었지만 분이 덜 풀린 것 같습니다. 제가 성질이 못돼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그동안 할 만큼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버님과 형님보다 저희 부부가 시댁을 위해 더 많이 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된 것 같지만 가끔 열이 올라 잠이 안 오기도 합니다. 원래 저희는 아이를 둘 이상 낳으려고 했습니다. 남편도 저도 직장에서 받는 연봉이 적지는 않기 때문에 계속 맞벌이를 하면 아이 셋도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도 저도 아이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경제적 여건이 허락하면 최대한 많이 낳자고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아이를 하나만 낳았습니다. 앞으로 아이를 더 낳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제 나이도 있고 해서 가능할 것 같지는 않아요. 아주버님과 형님은 저희보다 3년 먼저 결혼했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 시어머니는 저희에게 별 관심도 없으셨어요. 나는 가진 게 없으니 너희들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남편 둘 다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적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신 있었어요. 대출을 약간 받는다면 둘이 힘을 합쳐 전셋집, 살림살이, 결혼비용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둘이 벌면서 알뜰하게 살면 몇 년 안 가서 대출도 다 갚고 아이 낳고 키우면서 돈 더 모으면 집을 장만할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했죠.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는 큰아들이 집안을 위해 고생을 많이 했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두 아들을 대할 때 표정부터가 달랐어요. 아주버님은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집안을 위해 고생을 많이 한 아들이고 저희 남편은 철없는 막내 아들이란 식으로 어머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저희 시아버지는 저희 결혼하기 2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재산 정리를 해보니 총 10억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재산을 아주버님이 전부 받았다고 해요. 남편은 그때 별 생각이 없었다고 합니다. 형이 재산을 다 받으면 형이 알아서 집안 대소사 모두 챙길 것이고 나중에 어머니도 모시고 살 것이라 생각했대요. 남편이 어렸을 때부터 시어머니는 아들 둘을 차별하셨다고 합니다. 큰아들은 장남이라고 엄청 떠받들고 작은 아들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고 해요. 그런 대접을 받고 자란 아들이다 보니 남편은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재산이 전부 자기 형에게 가는 것에 대해 별 말을 못했겠죠.
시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저와 남편은 연인 사이였고 저도 장례식에 갔었어요. 그때 재산에 대한 얘기를 남편에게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시아버지 돌아가신 후로 아주버님과 형님이 집안을 위해 고생을 많이 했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고생은 저희가 더 많이 했는데 말이죠. 물론 아주버님이 집안에 대해 이것저것 신경은 많이 썼습니다. 근데 재산 10억을 받은 장남이라면 그 정도 한 것은 당연한 것 아닐까요? 시어머니는 큰며느리도 고생을 많이 했다고 늘 말씀하셨는데 형님은 시댁을 위해 전혀 고생한 것이 없습니다. 형님이 임신, 출산, 육아, 회사일 등을 이유로 시댁 행사에 빠졌을 때 제가 혼자 일 다 했어요. 저는 만삭일 때도 시댁에 무슨 일 있으면 가서 일했습니다. 시댁을 위해 고생을 한 며느리가 있다면 형님이 아니라 저겠죠. 하지만 어머니는 저에게 수고했다는 말씀 한번 안 하시고 시댁 행사에 빠진 형님 걱정만 하셨습니다. 남편만 저에게 수고했다 고맙다 이런 말을 해주었어요. 저는 서러웠지만 참았습니다. 시댁에서 형님과 함께 일하면 기분이 참 묘할 때가 많았어요. 동서 이거 해, 저거 해. 형님은 이런 식으로 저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이것까지는 저도 이해를 하는데 가끔 형님은 저에게 개인적인 일도 시키곤 했어요. 시댁 거실에 다 같이 앉아서 차를 마시다가 형님은 저에게 방에 가서 자기 가방을 가지고 오라고 한 적도 있었고 저에게 안방 의약품 상자에 가서 반창고를 가져오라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형님이 저에게 이런 식으로 심부름을 시키는 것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언젠가 저는 형님에게 이런 잔심부름은 시키지 말라고 했습니다. 형님은 저를 노려보기만 할 뿐 별 말은 안 했는데 그 후부터는 저에게 그런 잔심부름 같은 것은 안 시키더라고요. 저희 결혼하고 2년 정도 있다가 시어머니가 수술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위험한 수술은 아니었지만 큰 수술이어서 시어머니는 병원에 일주일 넘게 입원해 계셨습니다. 간병인은 있었지만 저는 거의 매일 퇴근해서 시어머니를 뵙고 왔어요. 주말에는 제가 시어머니 간병을 했고요. 그때도 시어머니는 저에게 수고했다는 말씀 한마디 안 했습니다. 남편은 너무 화가 난다고 하면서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면서 시댁과 연 끊고 살고 싶냐고 묻더라고요. 그때 아주버님과 남편이 좀 사이가 안 좋을 때이기도 했거든요. 저는 가족인데 어떻게 그렇게 하겠냐고 괜찮다고 했어요. 이때 연 끊었어야 했는데 하고 후회도 많이 했네요. 그 후로 남편은 특별한 날이 아니면 시댁에 안 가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 혼자 계시는데 한번 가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면 남편은 차갑게 대답했어요. 반겨주지도 않는데 가서 뭐 하냐고요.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형과 차별받고 자란 것 때문에 받은 상처도 있었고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재산 한 푼 못 받은 것에 대한 서운함도 있었을 거예요. 아주버님은 동생 앞에서 신나게 돈 자랑이나 하니 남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 남편의 마음을 공감하지 못하고 저는 남편에게 시댁에 가자는 말을 했으니 말이에요.
내 마음 편하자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얼마 전 명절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병원에 며칠 입원해 계셨는데 형님은 저에게 전화해서 병원비를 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시어머니 용돈을 좀 더 내랍니다. 저희는 결혼하고 지금까지 시어머니에게 한 달에 10만 원씩 드렸거든요. 아주버님네도 같은 금액을 드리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형님은 10년 동안 같은 금액을 드리는 건 좀 그렇지 않냐며 20만 원씩 드리자고 하더군요. 자식으로서 병원비를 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병원비도 안 내고 싶었습니다. 재산은 아주버님이 다 받았는데 부모님 재산 다 받은 당사자가 저에게 병원비를 내라 마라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나요? 게다가 시어머니 용돈 금액을 형님이 정해주는 것도 기분이 별로더라고요. 저는 형님에게 그렇게 못한다고 했어요. 이번에 시어머니 병원비는 낼 수 있지만 용돈은 드리던 대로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형님은 자식으로서 어쩜 그러냐고 하더군요. 더 이상 형님이 하는 말 듣고 싶지 않아서 바쁜 일 있다고 말하고 통화를 종료했어요. 그리고 명절에 시댁에 갔다가 난리가 난 것이죠. 명절 전날 음식을 다 하고 저녁을 먹는데 아주버님이 시어머니 모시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꺼냈습니다. 아, 그 전에 음식할 때 시어머니가 저에게 너무 화가 나는 말들을 하셨어요. 형님이 저에게 병원비랑 용돈 얘기한 것을 시어머니에게 얘기를 했나 봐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너희도 자식인데 병원비를 낼 수도 있는 거고 용돈을 올려줄 수도 있는 거지 형님에게 그렇게 화를 낼 일이냐고 하셨습니다. 저는 큰 소리 내고 싶지 않아서 그냥 듣고 말았어요. 그리고 저녁을 먹는데 아주버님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이제 몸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으니 혼자 사시도록 둘 수는 없지 않냐면서 일단 저희에게 어머니를 모시라 하더군요. 어머니를 벌써부터 요양원에 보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러면서 아주버님은 자기네는 아이가 둘이고 저희는 아이가 하나이니 저희가 어머니를 모시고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네 아이들은 한참 신경을 많이 써야 할 때라서 어머니를 모시고 살기가 힘들다는 얘기를 하더군요. 아주버님 말이 참 웃긴 게 글쎄 자기만 자식이냐는 거예요. 자기는 장남으로서 집안 대소사 다 챙기고 살았답니다. 자기랑 자기 와이프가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고 살았고 저희에게 어머니를 계속 모시라는 것도 아니고 당분간만 모시라는 거라는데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남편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였습니다. 제가 아주버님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 그 용기도 참 가상하다고 말했어요. 아주버님이랑 형님은 놀랐는지 어버버하고 있고 시어머니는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며 언성을 높이더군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그렇지 않냐고, 장남이란 사람이 받을 건 다 받아놓고 어머니는 동생한테 떠넘기려 하는 게 어머니 눈에는 안 보이시냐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아주버님이 장남으로서 고생 많이 하고 살았다고 하시는데 도대체 아주버님이 한 게 뭐가 있냐고 물어봤어요.
받은 재산에 비하면 아주버님과 형님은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고 했죠. 시댁 일도 내가 형님보다 더하면 더했지 적게 하지 않았고 아주버님이 내 남편보다 자식도리를 더한 게 있다면 좀 더 신경을 쓴 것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받은 게 없어서 앞으로 어머님 용돈도 안 드릴 것이라는 말도 했죠. 앞으로 저희에게는 한 푼도 안 주셔도 좋으니 저희에게 바라는 것도 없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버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이 양심이 좀 있어 보라고요. 재산 받을 때랑 대접받을 때는 장남이고 어머니 모실 때는 같은 자식이냐고, 하늘나라에 계신 아버님이 이런 꼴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너 지금 말 다 했어? 이러면서 소리를 꽥 지르더라고요. 저런 개만도 못한 자식을 장남이라고 애지중지하고 싶냐고, 작은 아들은 불쌍하지도 않냐고 저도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형님에게 누릴 거 다 누렸으면 책임질 것도 다 져요. 내 남편 불쌍해서 이제 여기 안 올 거니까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말하고 남편과 집으로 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자기가 할 말을 대신해줘서 고맙다고 하더군요. 내가 잘하면 엄마가 나를 쳐다봐 주시겠지 하며 자란 남편처럼 저도 내가 잘하면 시댁에서 알아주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나 봐요. 이제는 안 하려고요. 남편도 저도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버님이란 사람은 받기만 한 자식이라 주는 것은 못하겠나 보네요. 착한 남편을 대신해 쓰니님이 결단을 잘 내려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